이나, 이나.
먹어.
우와, 신기해.
까뜩 주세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
이거 따뜻한 물로 리필해서 드시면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아빠 어쩌면 좋아.
음, 맛있겠다.
시래기인가?
돼지. 시끄러워.
어디로 갈 거야? 모아가지고.
왜 이렇게 많이 샀어요?
난 집에 가져갈 거 얼렸어. <laughs> 놀랜다.
화장실?
아우.
맛있어. 없다. 이제 먹어 이제.
오보보바바 어바바 에베베베베베베 아우가 보보보보보 아부부부 에 아, O O I A O A E A
음. 기분 엄청 좋아, 지금.
A U I
기분 엄청 좋아.
<laughs> 기분 짱 좋네.
E E.
기분 짱 좋아.
귀여워, 호피. 잘 자, 이나.
머리가 이제는 막 돌아다 머리가 막 먹으면서 이리저리 돌리고 그러네.
음, 어, 장난 아니야. 가만히 있지를 않아.
쳐다보면. 음.
배 힘으로 올라와야 돼. 이거 하면 진짜 복근 생겨. 여보, 내 엉덩이가 다 보이는데? 아니, 오랜만이니까 어렵네. 오메. 오메! 아이, 예뻐요, 이나. <laughs> 이나. 아이, 예뻐요. 턱받이 다 돌아가가지고. 그치? 아이, 예뻐요. 응? 아이, 예뻐요.
진짜 맛있어.
이나? 음, 이게 뭐예요?
쌀만 먹어? 그냥 볶아? 응?
이나 삶아 먹어?
옛날에 진짜 애기도 쌀만 먹었대.
진짜.
육이오 때 너무 배고파가지고. 추워서 안 돼.
표정이 안 좋아, 엄마.
안 돼, 추워서 지금. 어떡해, 그래. 됐어.
이나야, 불편하지 않아?
안 불편해. 지금 추워서 애기 지금 계속 이제 이렇게 하니까 딸꾹질 멈췄잖아. 손 딸꾹질했는데. 이것도 좀 올리고.
할머니들이랑. 그지, 이나야? 아이고. <laughs> 이나.
겉은 되게 딱딱하다. 그러게. 다 왔어? 다 왔대, 연수야.
봐. 나 얼그레이는 그러면 이거 가져가. 얼굴에 나 이거 놓고 갈 뻔했잖아. 까눌레.
<laughs> 귀여워. 아 예뻐. 아 예뻐. 우리 이나는 고통받네.
너는 또 어디서 이런 또 개옷 입었냐? 응?
어?
와.
착해 진짜.
응. 너무 착하다.
아, 너무 순하다. 오빠 닮은 걸 감사한 줄 알아야 되네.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니까.
자, 이거는 여름, 여름 거.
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
<laughs> 딱히 너무 힘들겠다. 여섯, 여덟, 열 개야.
이거, 이걸 사자고?
어.
<laughs> 철딱서니 할머니.
짜, 왜? 어, 너무 이쁘잖아.
이걸 못 알아서. 이쁘긴 예쁘다. 인어공주도 이쁘고. 오케이.
이거 어떻게 가져가?
어?
동현이가 보는데 어떻게 가져가?
<laughs> 못해.
안 돼. 가자.
집 가서 밥 먹자, 이나. 이나? 이나야. 이나만 하네?
When my tummy turns red, say something and I'll...
아, 왜 이렇게 신났어? 음.
내 배가 빨간색으로 변하면 하고 싶은 말을 해봐. 그럼 내가 노래로 불러줄게.
어머, 아구, 잘 움직이네, 이제.
When my tummy turns red, say something and I'll sing it back.
아구, 잘 움직여. 아구, 잘 움직여.
Get ready.
귀여워.
이나 이뻐?
귀여워. 이나! 아구, 좋아.
이나 이뻐? 야, 이거 꺼내.
우리 너무 좋아요. 그치? 아유, 뒤집게 생겼어.
아이고, 아이고. 그니까네.
음, 음, 음. 귀여워. 아, 그 신나. 아, 그 신나. 왜 묻었어?
어휴, 다 튀었네.
응.